잘못된 판단으로 큰 손실을 봤을 때 매매일지를 작성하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 일부러 체감하는 거니까요. 그래도 상처를 비집고 들어가서 원인을 알아내고 각인해야 됩니다. 억울함, 자괴감, 분함 이런 감정으로 인해 괴롭겠지만 큰 실수를 할수록 더 자세히 복기해야 다음에 같은 실수를 할 확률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인간의 본성에 어긋나는 것이죠. 인간의 본성은 자신이 잘한 것만 자꾸 보고 싶어하지 괴로웠던 일, 부끄러웠던 일을 기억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본능을 거스를 때 비로소 변화가 생깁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엘리트 강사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의 상호관세 관련한 내용과 공포스러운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마인드 관리, 신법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상호관세 발표로 인해 공포 심리가 극대화되며 시장이 큰 갭하락을 맞고 시작을 했다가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전약 후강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상호관세는 모든 국가에게 십 퍼센트의 보편 관세가 부과되고 외국산 자동차에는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개별 보복성 관세가 부과되는 중국에는 삼십사 퍼센트, 유럽 이십 퍼센트, 일본 이십사 퍼센트, 우리나라는 처음에 이십오 퍼센트로 책정이 됐다고 나왔는데요. 뭐 관대한 관세 운운하더니 트럼프가 관대하다는 뜻을 잘 모르나 봅니다. 그리고 행정명령 부속서에는 우리나라 관세율이 이십육 퍼센트로 명시되어 있는 걸 트럼프가 이십오 퍼센트라고 실수로 언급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백악관 측은 표기되어 있는 이십육 퍼센트가 맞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사월 오일에는 보편 관세, 사월 구일에는 상호 관세가 부과되는데 사월 구일 상호 관세 발효가 되기 전에 중국과 유럽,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는 개별 협상을 통해 관세율의 조건을 좀 더 낮게 바꾸기 위해서 조치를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와중에 우리나라는 국가 원수가 부재 중이라 어떻게 전개될지 좀 불안함이 있기는 해요. 트럼프 행정부의 스캇 베세트 재무장관은 이번에 발표되는 상호 관세가 상한선이 될 것이고 국가들이 관세율을 낮추려 협상할 것이다 라고 언급한 바가 있고, 내일이 탄핵 선고일이죠. 단기적으로 관세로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충격을 오늘 받은 셈이고, 내일 재판의 결과를 떠나서 정치적 불확실성도 다음 주까지 넘어가지 않고 해소된다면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지금이야말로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관련한 소식 제가 구독자분들 모시고 직접 운영하고 있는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에서 열심히 아침부터 전달을 드렸고요. 이 상호관세가 면제된 품목들은 여기 나와 있었는데 반도체, 뭐 의약품, 철강, 알루미늄, 구리, 목재, 금 등이 있었습니다. 시장이 원웨이로 빠졌을 경우에는 아마 관세 수혜 섹터와 지수 역행주들에서 시세 분출이 나왔을 텐데 초반 갭하락을 맞고 갭을 메꿔가면서 상승으로 지수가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최근 하락장에서도 상대 강도가 강했던 로봇, 방산, 조선 테마에 오히려 수급이 몰렸고 기타 정치 테마주나 개별주들도 개별 이슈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변동성이 큰 시장이 예상됐기 때문에 장 전에 일단은 여덟 시 이십이 분에 기본적으로 관망 포지션 의견을 드렸고요. 이 고심해서 이후에 공유드렸던 종목들이 일단 처음에 미트박스를 공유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공유드린 종목 미트박스, 요거를 오늘 미트박스를 장 전에 본장 시작하기 전에 여덟 시 오십육 분에 공유드렸어요. 자, 차트를 보면 미트박스, 오늘 미트박스가 이십이 퍼센트가량, 고가 이십사 퍼센트, 거의 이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어지러운 와중에도 이 종목 참고하셨다면 크게 수익 구간 보실 수 있었겠죠. 장 전에 드린 거니까 이 수익 구간, 이 파동을 참고한 내용에 따라 다 먹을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리고 오늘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요거죠. 유일로보틱스. 유일로보틱스 공유 드렸는데 요거는 시간을 봐야 돼요. 아홉 시 십이 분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이때 한번 드리고, 그리고 자 보면 아홉 시 이십이 분에 한 번 더, 아홉 시 이십이 분에 공유 시점 대비해서 수익을 주고 조정 이후에 다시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또 한 번 알려드렸어요. 자, 아홉 시 십이 분 처음에 드렸던 시간, 그리고 아홉 시 이십이 분 기억해 놓으시고요. 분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유일로보틱스. 자, 결과적으로 오늘 이십팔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분봉을 보면 자, 아홉 시 이십이 분이, 아, 십이 분, 아홉 시 십이 분 처음에 드렸던 게 이때예요. 이때 드리고 나서 이 상승 한 파동이 나오고 아홉 시 이십이 분 이때 이 상승 한 파동 이후에 다시 매수세가 들어올 때, 그래서 또 파동이 나왔죠. 상승이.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수익 구간을 줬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후에도 이 최고가 대비해서 윗꼬리를 길게 달지 않고 잘 버텨주면서 마무리가 된 모습이죠. 자, 이렇게 무섭게 상승한 종목, 보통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승한 종목을 그 초보자분들은 장중에 잘 못 들어가시잖아요. 빠질까봐, 높이 있으니까 오히려 빠질 거라고 생각하고. 근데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 종목이 오늘 상승분을 지켜주면서 윗꼬리를 길게 달지 않고 조금만 하락해도 계속 주가가 받쳐줬던 이유가 뭘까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이 거래량과 거래 대금입니다. 오늘 거래 대금이 삼천억 가량 대량 거래량이 동반이 됐고요. 그리고 다음은 재료입니다. 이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듯이, 그래서 엄청난 상승을 했듯이 이 에스케이도 로봇 회사 인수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에스케이온과 최대 주주 변경 수반, 콜옵션 조건 포함 주주간 계약이 체결됐다는 모멘텀을 갖고 있는 유일로보틱스가 에스케이에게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되는 거 아니냐, 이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온 거예요. 로봇 산업 자체에 지금 시장이 주목하고 있고요. 관심이 이어질 확률이 높은 짱짱한 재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트상의 이 자리입니다. 자리. 어떤 패턴을 이루고 있고 현재는 어떤 자리이냐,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을 공부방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가장 강력한 돌파 매매 패턴인 손잡이 달린 컵 패턴과 이 high tight flag 패턴을 소개해 드렸었어요. 이 high tight flag 패턴이 나오는 종목을 쉽게 찾아주는 검색식, 그거 설정하는 법, 방법도 영상으로 알려드렸고요. 자, 보면은 우선 최근에 요게 이제 제가 알려드렸던 high tight flag 패턴 검색식인데요. 그 찾아주는 유일로보틱스가 얼마 전부터 포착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 high tight flag 패턴은 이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이런 모양이 나와요. 급등이 나오고 조정을 받고 변동성 구간을 조정 이후에 돌파하는 모습, 여기가 피벗 포인트가 되는 거고요. 이게 모양이 깃발이랑 닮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말로 표현하면 솟은 깃발형이라고 합니다. 이 피벗 포인트를 돌파할 때는 중요한 게, 여기를 돌파할 때 이 구간에서는 대량 거래량, 대량 거래대금이 동반이 돼야 완전한 패턴입니다. 자, 이걸 기억해 놓으시고 유일 로보틱스의 차트를 보면요. 자, 봤을 때 여기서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중 바닥을 그리면서 이 피벗 포인트를 돌파하는 캔들이 오늘 나온 겁니다. 이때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대량 거래량, 대량 거래대금이 동반돼야 됩니다. 이전 대비해서 최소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의미 있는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돼요. 이것이 전형적인 high tight flag 패턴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cup with handle 패턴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모양입니다. Cup with handle 패턴. 자, 일 차적인 상승, 완만하고 둥근 U자형의 컵 모양이 만들어지고 둥근 U자형 바닥, 그리고 손잡이, 그리고 손잡이를 돌파하는 양봉. 마찬가지로 이 피벗 포인트를 돌파할 때 대량 거래량, 대량 거래대금이 동반이 돼야 됩니다. 자, 기억해 놓으시고요. 이 유일로보틱스의 차트를 좀 넓게 볼게요. 자, 여기서 일 차적인 상승, 그리고 둥글고 완만한 바닥을 만들면서 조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컵을 완성하는 상승, 여기서 핸들이 만들어지고요. 이 핸들을 돌파하는 피벗 포인트가 되는 이 캔들, 그리고 컵을 만들면서 저점을 만들 때 거래량이 급감하고, 지금 표시된 이 캔들에서 확인을 해보면 이전 대비해서 거래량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아시겠죠? 이거를 그냥 모양일 뿐이라고 간과를 하시면 안 됩니다. 어, 공부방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요. 이런 패턴이 형성되는 동안에는 시장에서 급등주가 만들어질 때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현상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패턴이 만들어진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무조건 상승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상승 공식 같은 게 있다면 누구나 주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겠죠. 시장에서 경험하고 깨지고 계속 공부하고 지식을 쌓아 나가면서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나의 매매 방식에 맞는 완벽한 종목을 찾아 나가는 게 주식 투자자의 올바른 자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기준에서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 펀더멘탈적인 요소가 받쳐주고 실적이 성장세이면서 세력의 수급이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급등 예상 종목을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공부방에다가 공유 드려놨습니다. 지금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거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도 아직 공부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공부방에 입장하셔서 제가 향후 몇 개월간 가장 급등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종목 공유해드린 거를 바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 시청 위해서라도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아래 댓글에서 이 맨 위에 있는 상단 고정 댓글의 링크 요거 확인하시면 맞춤형 정보 제공해드리기 위해 준비한 간단한 설문 작성 후에 즉시 공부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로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 오히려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감사하게도 저희 구독자분들, 공부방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저를 대신해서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며칠만 겪어보시면 적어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초보자분들 배려해서 종목 공유만 드리고 뭐 끝내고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실력이 실질적으로 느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도움되는 정보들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은 공부방에서 공부도 병행하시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공부방에 입장하기까지 삼 분도 걸리지 않지만 앞으로의 주식 투자는 분명 크게 달라지실 거예요. 입장 방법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공부방 입장 가이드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젊은 분들도 어르신분들도 지금 제가 설명해드리는 거 들으시면 너무나 쉽고 간단하게 공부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 영상 보고 계시면 이 영상 밑에 이렇게 댓글들이 있잖아요. 그죠? 댓글들. 여기서 이 맨 위에 있는 댓글에 이 아까 보여드린 링크를 클릭해 줍니다. 이거를. 자, 이거를 클릭. 그럼 이렇게 이 엘리트 강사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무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제가 인사말로 작성한 간단한 글 밑에 일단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셨는지 여쭙는 질문부터 시작이 돼요. 동그라미에 체크를 하고 이렇게 여기 체크를 하면 마우스로 클릭을 한 표시가 되거든요. 동그라미에 체크를 하고 이 아래부터는 공부방에 계신 분들 다수의 니즈에 맞춰서 정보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 간단한 질문들을 제가 작성해 놨습니다. 자, 뭐 제 주식 투자 경력은 몇 년 차입니다. 뭐 일 년에서 사 년 정도 됐다 그러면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일 년 미만이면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나는 어떠한 투자를 추구합니다. 어, 추구하는 투자 방식을 체크해 주시면 돼요. 뭐 단타인지 스윙인지 중장기로 보는지 아직 잘 모르겠다면 이걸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상상만 해도 좋다. 저의 주식 투자 목표 수익률은 매월 몇 퍼센트입니다. 어, 원하시는 수익률 그냥 희망사항이니까요. 편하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하는 목적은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이거니까 여기에 체크를 해놨고요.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거에 체크를 해놓으시면 되겠고, 웬만하면은 여기는 체크를 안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설문 후에 참여받고 싶으신 거 둘 다 어차피 드리는데 더 원하시는 거 뭐 체크하시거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 설문 작성하시는 분의 본인 성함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참여 후에 혜택을 받으시기 위해서 본인의 이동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오기재되면 무료 혜택들이나 제가 앞으로 준비하는 것들도 못 받아보시니까 한 번 더 틀리시는 분들 많아서 해놓은 거예요. 똑같이 한 번 더 입력해 주시고요. 이 시드머니에 따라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의 매수 여력을 체크를 해주시고, 그리고 밑에는 선택사항입니다. 안 적으셔도 되고, 뭐 엘리트 강사 채널에서 이런 영상, 이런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으시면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이런 영상 만들어줘라 이런 것도 좋고요. 응원의 말씀 남겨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이제 이 엘리트 강사 곧 이제 입장하실 공부방에서 어떤 종목들이 공유됐었고 얼마나 수익 구간이 나왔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시기별로 십이월 이십사일에는 한화오션 공유드려서 삼만 육천 원일 때 공유드려서 이제 일월 삼십일일 오만 구천구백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일월 시장 주도주로 움직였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승 초창기에 들여서 이만큼 어마어마한 폭등 구간이 나왔고요. 그리고 유리기판주 폭등이 시작될 때 이것도 피벗 포인트를 돌파했을 때죠. 여기서 공유를 드려서 최고가까지 이만 천이백오십 원에서 삼만 삼천사백 원 엄청난 폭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외에도 비슷하게 큰 수익 구간 나온 종목들 뭐 에스엔티에너지, 클로봇, 전진건설 로봇 열심히 공유를 드렸고요. 그리고 이월 십이일 에스에이엠지 엔터 같은 경우는 공유 시점부터 최고가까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고요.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도 이 피벗 포인트를 돌파하는 지점에 공유드려서 엄청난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내가 들어갈 공부방에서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이 공유될 수 있겠구나 이런 거 체크를 하시고요. 들어오시면은 뭐 제가 뭐 시기적으로 가짜가 아닌지 이런 것들 검색하셔서 직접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사항 체크박스 여기 밑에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여기 체크해 주시고 여기 밑에 이 보라색으로 제출 아니면 submit이라고 적혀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간단하죠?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것, 투자를 할 때 심법, 마인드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최근 연달아 투자자들을 공포 심리에 빠뜨리고 포기하고 싶게끔 만드는 상황이 계속 연출이 돼서 구독자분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간혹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심법은 개인의 인성, 삶을 대하는 자세와도 깊은 연관성이 있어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저보다 훌륭한 인성, 인품을 가지신 분들이 너무나 많으시다는 걸 알다 보니까 주제로 삼기를 좀 주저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게 깊은 울림을 주었던 저보다 훨씬 훌륭하신 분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저의 생각을 조금 가미해서 마인드 관련한 내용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막론하고 전설적인 투자자로 알려진 인물들의 격언과 이 책, 이 고수의 생각법이라는 책, 얼마 전 개봉한 영화 승부에서 이병헌 배우님이 연기했던 실존 인물인 한국 바둑의 영원한 레전드 조훈현 구단의 고수의 생각법이라는 직접 집필하신 책인데요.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자세로 투자에 임해야 하는지 이 내용들을 기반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주식은 숫자로 계산할 수 있는 기업의 가치만으로 판단할 수도 없고 차트만으로 판단할 수도 없습니다. 시원한 정답이 없기 때문에 늘 우리의 마음과 심리와 싸워야 합니다. 그렇기에 누구나 투자를 하며 대단히 고통스러운 과정을 겪습니다. 그러한 고통의 시간을 이겨내고 주식 투자로 큰 성과를 거둔 대가들이 어떤 말들을 남겼는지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월가의 영웅이라는 책으로 우리나라 투자자들에게도 이름이 많이 알려진 마젤란 펀드의 마법사 피터 린치의 격언입니다. 모두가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고 모두가 욕심을 낼 때 두려워하라. 유명한 격언인데 이 말의 핵심은 반대로 생각하라 입니다. 잠시 후 소개할 조훈현 구단의 고수의 생각법에서도 굉장히 강조되는 말입니다. 남들과 다른 생각은 곧 창의성을 의미합니다. 주식시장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대중들이 돈을 잃고 상위, 소수가 크나큰 성과를 낸다면 우리는 당연히 다수의 생각과 반대로 생각하는 것을 계속해서 연구해야 합니다. 저는 이것이 주식 신법에서 가장 근본이 되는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한 예로 테슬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 테슬라 주가가 폭등하기 전에는 많은 투자자들, 특히 기본적 분석가들이 너무 과하게 비싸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절대 다수가 이렇게 생각할 때 테슬라의 잠재력을 예측한 사람들은 주변 다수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고 엄청난 수익을 받습니다. 소수가 수익을 보고 주가가 충분히 올라갔을 때는 수많은 대중들이 뒤늦게 뛰어들어서 손실을 받고요. 이런 일은 주식시장에서 엄청나게 자주 일어나고 있고 우리가 다른 생각을 해야 하는 이유가 됩니다. 다음은 하루에 일조를 벌었다고 알려진 제시 리버모어의 격언입니다. 끝은 안 좋았지만 주식으로 가장 돈을 많이 벌었던 인물이고 희대의 격언을 많이 남겨서 어, 하나만 정할 수가 없었어요. 자, 주식시장처럼 역사가 자주 되풀이되는 곳도 없다. 역사의 되풀이는 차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을 이길 수는 있어도 시장을 이길 수는 없다. 시장 방향과 맞는 추세 추종 매매를 하라는 의미죠. 그리고 시장에게 화내지 마라. 감정에 휘둘리지 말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주식을 한꺼번에 사는 건 지나친 탐욕이다. 성공한 투자자 중 분할 매수의 중요성을 언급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인간적 약점은 투자자에게 있어서 최대의 적이다. 이 아까 반대로 생각하라 해서 연결되는 말인데 인간의 본성이 곧 손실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주식시장에서 대체로 인간의 본성에 반하는 행동이 수익을 가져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원칙적인 시점에 오기까지, 그러니까 원칙적인 거래 시점에 오기까지 기다리는 참을성을 가져라. 눌림목 조정 구간에서 매수할 거라면 그때까지 기다리고 돌파 매매 시점을 잡을 거라면 돌파까지 기다려야겠죠. 이걸 못 기다렸다가 어, 조금 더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에 미스가 나서 잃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아직도 물론 많은 실수를 하고 있어요. 다음은 천구백팔십사 년 전미투자대회 챔피언십에서 기술적 분석으로 우승한 마틴 슈워츠의 격언입니다. 내 거래 경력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주식 거래와 자존심을 분리한 것이다. 이거는 시장과 싸우지 말라는 말입니다. 제시 리버모어도 시장에 화내지 말라는 말을 남겼죠. 대부분 시장과 싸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는 우리 자신과 싸우는 겁니다. 시장은 나하고 싸워주지 않아요. 주식시장에서 내가 나를 이기는 순간은 손실을 빠르게 받아들이고 냉정하게 잘라낸 뒤 이후 상황에 미련을 두지 않을 때, 그리고 매매가 연속적으로 잘 되고 있는데도 과신하지 않을 때입니다.
다음으로 고수의 생각법의 내용을 토대로 도움이 될 만한 점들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육, 칠 년 전에 읽었던 책인데 얼마 전 사제지간인 조훈현 구단과 이창호 구단의 승부를 다룬 영화 승부를 보고 생각이 나서 다시 꺼내봤습니다. 예전에도 이런 감정을 느꼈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새롭게 다가오더라고요. 저는 주식 투자와 관련지어서 짧게 말씀을 진짜 말도 안 되게 함축해서 말씀을 드릴 거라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은 책을 꼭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조훈현 구단이 강조하는 것은 남과 다른 생각 그리고 나만의 류입니다. 전설적인 바둑기사들은 모두 다 자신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바둑도 꼭 이길 수 있는 필승 공식 한 가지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가장 오래된 인간의 놀이인 바둑은 최소 사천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음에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똑같은 대국이 이루어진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경우의 수가 무한대라는 뜻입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이기기 위한 수의 정석 같은 개념이 만들어졌지만 그 안에는 변칙성이 무한하게 존재하고 바둑의 대가들은 탄탄한 기본기 아래에 자신만의 다른 생각으로 류를 만들어냈습니다. 주식 투자로 따지면 자신만의 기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저 남과 다른 생각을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이 탄탄한 상태에서 다른 생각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조훈현 구단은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바둑 신동이었다. 동네에서 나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때의 내 바둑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천방지축 망아지와 같았다. 이후 당시 바둑의 최강국이었던 일본에서 기본기에 처참하게 혼쭐이 난 뒤 기본기를 철저하게 공부하고 익혔다. 일단 기본기를 익히고 나면 그때부터는 망아지가 돼야 한다. 자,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주식에 대입하자면 일단 기본적인 건 다 알아야 되는 겁니다. 새로운 기법을 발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만들어져 있는 훌륭한 기법 안에서 새로움을 발견하는 것이 맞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답이 없지만 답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둑이다. 제가 굉장히 공감했던 내용인데요. 조훈현 구단의 스승이 조훈현 구단에게 해준 말이라고 합니다. 바둑뿐만이 아니라 주식도 그렇고 뭐 생각나는 건 연기도 그렇습니다. 어떤 배우가 했던 말인데 그 사람을 연기하는 것이지 그 사람이 될 수는 없으니 완벽한 연기라는 건 불가능하다. 완벽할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완벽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었는데요. 똑같은 얘기죠. 주식도 정형화된 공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사람들이 이걸 핑계로 참 많이 삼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하면서 실패를 하고 나면 자신의 탓으로 돌리기보다는 주식 투자는 답이 없다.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잃었다는 사람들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애써 외면할 뿐 그들도 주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답이 없는 분야에서 답을 찾기 위해 포기하지 않는 사람, 난관을 해결하기 위해 생각을 멈추지 않는 사람이 마침내 답에 가까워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조훈현 구단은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풀지 못할 문제는 없다. 생각해라. 문제의식을 가져라. 싸울 힘을 길러라.
마침내 도전하여 이겨라. 이것의 출발은 남과 다르게 생각하는 창의적 사고에서 비롯된다. 네, 결국 고수의 생각법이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생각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하는 것, 그리고 생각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식을 쌓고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 이것을 바탕으로 남과 다른 생각을 하는 것, 이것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 부분이 주식 투자자 사이에서 이 책이 유명해진 이유인 것 같은데요. 아플수록 자세히 봐라. 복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조훈현 구단은 복기에 대해 복기는 극복하고 흘려보내는 의식이다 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건 극복을 하고 흘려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이미 둔 돌은 물을 수가 없으니까 분한 마음으로 오랫동안 실수를 붙잡고 있지도 말고 다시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올바르게 반성한 뒤 흘려보내면 그만이라는 것이죠. 잘못된 판단으로 큰 손실을 봤을 때 매매일지를 작성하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 일부러 체감하는 거니까요. 그래도 상처를 비집고 들어가서 원인을 알아내고 각인해야 됩니다. 억울함, 자괴감, 분함 이런 감정으로 인해 괴롭겠지만 큰 실수를 할수록 더 자세히 복기해야 다음에 같은 실수를 할 확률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인간의 본성에 어긋나는 것이죠. 인간의 본성은 자신이 잘한 것만 자꾸 보고 싶어하지 괴로웠던 일, 부끄러웠던 일을 기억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본능을 거스를 때 비로소 변화가 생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고독 속으로 들어가라. 이 책은 인생사의 모든 해답은 생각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생각은 고독에서 나옵니다. 화려한 성공을 거둔 이들 모두 이면에는 지독한 고독과 고통의 시간이 존재합니다. 고대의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쇼펜하우어, 니체에 이르기까지 훌륭한 철학자들은 모두 고독을 강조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고독을 즐기는 자는 야수이거나 신이다라고 했고, 쇼펜하우어는 천재는 고독을 즐기지만 평범한 사람은 무리 속에서 안도감을 느낀다고 말했으며, 니체는 고독한 순간이 인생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물론 극단적으로 고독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고독한 고통의 시간은 자양분이 되고 필요한 시간이다 라는 것을 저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일반적으로 보시기에 재밌고 자극적인 내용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 내용을 긍정하시고 공감하시면서 무언가를 느끼신 분들이라면 내적으로 작은 소용돌이가 만들어지고 그것이 머지않아 큰 변화로 나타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직 한참 부족하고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마침내 이룰 것이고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저와 열심히 노력하시는 구독자분들의 무궁한 발전과 미래를, 미래를 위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공부하겠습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 포기하지 않은 우리들이 서로를 축하해주고 함께 노력해왔음에 감사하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구독자분들 위해서 중요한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엘리트 강사가 브이아이피 멤버십으로 종목 리딩 서비스를 해주는 유료 콘텐츠는 없냐라고 문의를 주시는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부하자는 명목으로 개설한 공부방에서 종목 공유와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저도 전업 투자자가 주된 수입원인 상황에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예상 수익률 이런 것까지 신중하게 하나하나 다 케어를 해드리려면 저는 매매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기에는 유튜브 수익으로 제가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매매에 좀 익숙하셔서 시점 판단이 가능하신 분들은 늘 제가 그래도 고심해서 종목을 공유드리기 때문에 수익도 잘 내시고 인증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지만 뭐 핸드폰으로 아무것도 못 보고 단순 매수 매도만 하시는 분들이나 매매에 집중하기 어려운 분들, 또 그냥 아직까지는 너무 어려운 분들, 그래서 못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분들은 아시고 계시지만 제도권 전문가 출신이잖아요. 이런 제가 금융위원회에 정식 신고된 국내 최우수 프리미엄 투자 플랫폼만을 고집스럽게 선별을 해서 제휴를 맺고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스스로 혼자 매매를 책임지고 하기에는 너무 막막하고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제휴 맺은 플랫폼들 모두가 무료 체험 기간을 통해서 서비스를 비용 없이 제공을 해드리고 누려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저희 채널과 제휴사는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함께 힘쓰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뭐 비상장 주식, 코인 사설 거래소 권유 이런 거 절대로 하지 않고 있고요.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판매하는 에이아이 검색기, 검색식, 자동 매매 프로그램 같은 것들 이런 거 판매도 일절하지 않습니다. 최근에 유독 뭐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 유명인들, 뭐 제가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사칭이 늘어나고 있기도 해서 이 사칭 관련 문의와 제휴사 문의 이런 것들을 아래 고정 댓글 문의 링크, 여기 이 공부방 입장 링크 아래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자유롭게 문의를 주시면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뭐 나는 그냥 엘리트 강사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받는 정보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되고요. 설문 작성해 주시고 아까 안내해드린 대로 그리고 받는 응답 메시지 바로 입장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